예, 안녕하십니까. 11월 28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서울 서초구 양재동 25-3번지 서울행정법원 주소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죠. 오는 30일 오전 11시 전 국민들의 관심이 서울행정법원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직무집행정지를 시킨 게 옳으냐 아니냐라는 첫 판결이 내려집니다. 사실은 이 첫 판결이 다음 달 1일 있을 법무부 감찰위, 2일 있을 윤석열 징계에 대해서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담당은 조미연 부장판사입니다. 조미연 판사는 윤석열 총장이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 징계위원회 회부를 하면서 직무정지시킨 게 옳으냐라는 이 판결을 내려달라라고 하는 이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사실은 가처분 신청은 징계위가 열리기 전에 빨리 결정을 해줄 필요성은 있죠. 그렇지 않으면 징계위가 열리고 난 다음에 결정한다면 별 의미가 없어지는 부분이 생깁니다. 징계위에서 해임이 결정되고 나면 그 이후에 다시 그 징계위 결정에 대해서 다시 재판이 성립이 되는 부분이죠. 그렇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 주말도 끼어 있고 하니까 뒤로 연기할 수도 있었는데 30일 오전 11시에 신문을 열겠다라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30일 판결까지 내릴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윤석열 측, 추미애 측 의견을 들어보고 내리지 않겠나, 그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30일 윤석열 판결에 따라서 윤석열 총장이 업무로 복귀하느냐 아니면 하지 못하느냐가 결정되는데, 이 결정에 따라서 그 뒤에 있을 감찰위나 징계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세세한 판결 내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아주 복잡하겠지만요. 일반적으로 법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되면 그 결정이 큰 영향력, 기속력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여러 가지 가능성은 남아 있는 셈입니다. 일반적으로 법원의 한 판결, 지금 1차 판결이지 않습니까? 이 첫 판결이 그 이후에 있을 많은 결정들 또 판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우리가 살면서 보통 싸움, 다툼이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조정을 해보다가 안 되면 법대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거기에는 냉정하게 이제 합리적으로 결정하자 이런 뜻이죠. 법대로 하자라고 하면서 보통 주변에 있는 존경받는 어른이나 또 경우 바른 사람을 찾아가서 이런 경우에 정말 법대로 합리적으로 어떻게 판정하면 좋겠느냐라고 묻곤 하죠. 이번 윤석열 사태에 대해서 소위 경우 바른 사람이 조미연 판사인 셈인데요.
흔히 이렇게 답을 내려달라고 경우 바른 사람을 찾아와서는 그 경우 바른 사람이 답을 내려주면 거기에 잘 따르는 사람도 있고 또 뒤집어 버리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결정이 어느 방향이든 간에 그래도 합리적인 결정을 내려주고 설명을 해주면 대부분의 그 싸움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그 설득력 있는 대답에는 호응을 하게 되죠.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와 직무정지에 대한 쟁점은 이제 판사 사찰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6가지 이유를 들었는데 다른 건 별로 이 근거도 희박하고 사실은 그동안 진행 과정을 지켜보니까 다른 5가지는 그냥 나열한 거였고 판사 사찰이 핵심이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 이후에 판사 사찰을 거기에 넣어놓고는 그 다음날 이 판사 사찰을 보강하기 위해서 대검찰청을 압수수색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지켜볼 때 판사 사찰이 핵심 쟁점이다. 자신에 대해서는 세간의 평가를 누가 모은다 하면 그게 기분 좋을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공적인 업무를 하다 보면 이렇게 정보를 모으는 경우가 많죠. 청와대도 전국의 인사, 유력한 인사에 대해서 세평을 모은 자료를 사용합니다. 그 인사 자료로 쓰고 있죠. 지금 공직사회에서도 많은 이 행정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을 모읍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이 이 판사들에 대한 정보를 모은 것을 놓고 무죄다, 앞으로 공판 중심이기 때문에 판사들에 대한 정보 연구는 앞으로도 더 필요하다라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법조계에서 아니 이건 유죄다, 사찰에 가깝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보를 모은 것이 어디에 사용하려고 했느냐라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은 재판하는데 참고하라고, 이 검사들이 참고를 하라고 사용하기 위해서 그 자료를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혹시 이게 판사를 수사하기 위해서 이런 문건을 만들었다면 이 위법성이 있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건을 만든 과정이나 그 문건의 내용에 보면 어느 판사는 뭐 농구를 좋아한다 취미로, 어느 판사의 뭐 처남이 누구다, 또 뭐 어느 판사는 어느 학교를 나왔다, 저번 재판에서 뭐 어떤 결론을 내렸다, 변호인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편이다. 이게 뭐 판사를 수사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보기 힘들지 않습니까? 뭐 어쨌든요, 법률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제가 법조계의 의견들을 한번 들어본 결과 이게 정말 그 판사를 수사하기 위해서 조사를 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위법성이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위법하다고 보기는 힘들다. 대체적으로 이런 의견들입니다. 더 중요한 건요, 이제 추미애는 이것을 사찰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자꾸 몰아붙이고 있는데 이 절차가 너무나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 지금 감찰에 이어서 이렇게 직무정지를 시키는 이 절차가 윤석열 총장은 지금 자기가 왜 감찰을 당하고 있는지, 왜 이번에 이런 징계에 회부가 됐는지 내용도 아직 통보받은 것도 없고 뭐 때문인지도 몰랐다는 것 아닙니까? 본인에게 감찰의 내용, 징계의 내용을 알려주고 거기에 대한 본인의 답변도 듣지를 않았습니다. 이 판사 사찰 문건을 만든 검사에게 이걸 왜 만들었는지 조사 한번 해보지 않았다는 것 아닙니까? 그 검사는 이게 이번 감찰 또 이번 직무정지의 한 요인으로 작동할 줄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추미애가 이걸 숨겨놓고 히든카드로 썼다는 셈인데 그 절차 과정에서 너무나 무리가 많았다, 이런 얘기들입니다. 오죽했으면 추미애가 감찰에 이어서 이번 징계에 회부하고 직무정지를 시키고 또 대검찰청에 압수수색을 하는데 그 법무부의 자기 직속 부하입니다. 감찰관마저 위법부당하다고 반대하고 나섰습니까? 위법부당하다, 이것은 절차를 따를 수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추미애는 자기가 자기 신복처럼 믿는 두세 사람을 통해서 이 일들을 추진해 왔다고 합니다. 이거 지금 법무부, 검찰의 조직 기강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장관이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판사 사찰에 대한 뭐 유죄냐 무죄냐 혐의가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은 떠나서 윤석열에 대한 1차 심판을 조미연 판사가 내리게 되겠죠. 저는 윤석열이가 뭐 하늘에서 갑자기 뚝 검찰총장 하라면서 떨어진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탈탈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윤석열도 탈탈 털면 뭔가 뭐 조그만한 거라도 혐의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번 건은 이 절차에서부터 의도에서부터 윤석열을 이렇게 직무정지시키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상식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윤석열이 얼마나 뭘 잘못했는지 뚜렷한 증거도 나오기 전에 검찰총장을 이래 옷부터 벗겨야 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반적인 상식에 기초해서 전국의 18개 지검에 일반 평검사, 간부검사, 지검장, 고검장까지, 그 다음 검사들만이 아닙니다. 전직 검사들, 전직 검사 간부들, 그 다음에 시민사회 단체까지 모두 추미애의 이번 일은 검찰의 중립성을 훼손하는 것이다. 정치가 검찰을 덮는 것이다. 잘못됐다 지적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거 지금이라도 취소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추미애는 그냥 강행하겠다고 어제 입장문을 또 밝혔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이라는 점요, 국민 여론조사에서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제 국민 여론조사 발표가 됐죠. 추미애가 윤석열 직무정지시킨 부분, 징계에 회부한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잘못됐다, 반대한다 56%, 찬성한다 38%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반대한다가 56% 나오는 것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조국이나 윤미향 사건 때 50%를 넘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에 56%의 국민이 반대하고 나선 것 거의 없는 일입니다. 국민들은 사실 뭐 세세한 법리적인 거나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지켜보면서 절차를 지켜보고 어느 진영이다를 떠나서요, 추미애가 하는 행동을 보고 또 윤석열이 대응하는 대꾸를 보면서 아, 이것은 너무 심하다, 과하다 라는 판단을 누구나 하게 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재판이 여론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은 법리를 잘 모르고 일단 이렇게 판단이 된다라는 생각을 나타낸 것일 뿐이죠. 이번 판결에서 윤석열이 복직되면 또 추미애가 그 판결에 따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깽판 친다 그러죠. 또 뭐 징계를 그대로 밀고 갈 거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어떤 다른 꼼수를 써서 뭐 어떤 뭐 새로운 윤석열 죽이기에 나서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문재인 정부가 검찰을 저렇게 망가뜨려도 되느냐라는 부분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검찰이 저렇게 망가지면 도둑놈은 누가 잡나 앞으로. 특히 힘센 도둑놈들은 누가 잡나. 이 지금 도둑놈들이 오히려 지 잡으러 온 경찰 보고 나쁜 놈이라고 덮어 씌워서 검찰 옷 벗기는 그런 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별 희한한 경우 많으니까 이런 얘기들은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많은 국민들의 지금 생각은 법은 잘 모르겠지만 이번 재판부가 경우 바른 어른으로서 결국 부담을 지기로 한 만큼, 그렇게 결정을 한 만큼 뭐 윤석열이 잘했던 추미애가 잘했던 어느 쪽이든 좀 속 시원하게 국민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그것은 그렇게 됐구나 라고 그런 결정, 고개가 끄덕여지는 좀 설득이 되는 그런 결정이라도 내려줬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죠. 윤석열이 좀 잘했다 하더라도 추미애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 그런 판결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상황이 그런 게 있죠. 그 행정행위에 대한 어떤 뭐 행정행위를 한번 바꾼다는 게 쉬운 게 아닌 이런 부분도 있고요. 있습니다. 윤석열이 잘했지만 추미애의 손을 들어주더라도 추미애가 정말 뭘 잘못했는지 정도는 밝혀주는 그런 판결이었으면 좋겠다. 최소한 그런 얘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동산으로 정말 지칠 대로 지쳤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 정말 이 문제로 인해서 더 이상 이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요. 흔히 추미애와 윤석열이 싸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둘 다 사퇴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일방적으로 추미애가 윤석열을 두들겨 팬 겁니다. 그래 놓고서는 추미애가 지금 두들겨 자기 주먹으로 두들겨 패다가 자기 주먹 다쳤다고 징징대는 꼴입니다. 쌍방폭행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오히려 맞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 꼴입니다, 지금. 한동훈 검사장 일전에요. 한동훈 검사장을 덮치다시피 해 폭행을 한 혐의로 정진웅 부장검사 기억나시죠? 자기가 먼저 병원에 가서 드러누웠습니다. 이 양아치들이 잘하는 수법입니다. 일방적으로 두들겨 펴놓고선 자기가 맞았다고 주장하고 그래도 안 되면 쌍방폭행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100% 추미애가 지난 1년 동안 윤석열을 두들겨 팼습니다. 윤석열 국감장에서 나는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그 법무부 장관의 조치는 불법 위당했다. 그래 살아있는 사람인데 그 정도 말도 못합니까? 일방적으로 추미애가 1년 동안 윤석열을 두들겨 팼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윤석열이 나쁜 놈이라고 합니다. 또 이제 여권에서는 둘 다 나쁜 놈이니까 사퇴시키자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추미애가 나쁜 사람이고 사퇴시키는 게 맞다. 그게 일반적인 국민 정서라고 봅니다. 뭐 요즘 들어서 뭐 남성 여성 뭐 성구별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참에 암까마귀, 숫까마귀 한 번쯤은 우리 구별하고 넘어가자 이런 생각을 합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정말 겨울 느낌이 훅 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윤석열 소식은 뭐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